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안녕. 여러분 지금 오늘 약간 화질 때깔이 다르지 않아요?
와.
<laughs> 컨디션 좋은 데서 촬영을 하는데요. 오늘의 넘꿀템 주인공은 넘꿀템 하자고 몇 년째 얘기만 하다가 <laughs> 드디어 하게 된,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시고 계셨을 바로 이분입니다.
나 따라할 수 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진정한 배꼽 인사.
<laughs> 어, 배꼽 인사. <laughs> 스코스코 민스코 하우스입니다. 하우스 사무실입니다.
네, 오피스입니다.
네, 오, 짱 부러워. 제가 계속 이 오피스 그대로 저한테 팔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주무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살아도 될 것 같지 않아?
너무 좋아. 집에서 가내수공업처럼 일하는 나랑은 너무 차원이 달라. 네, 오늘 상태가 안 좋다고 이렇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잠을 못 자가지고 넘꿀템에서 언니한테 잘 어울리는 걸로 골라주려고 했으나 언니가 절대 아니라고.
네. 음, 넘의집 꿀템 본인이 잘 쓰는 거 주셔야 됩니다.
네.
저한테 아무리 안 어울려도.
제가 잘 쓰는 걸 드리면은 분명히 흑톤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겨내보세요.
음. 네, 이겨내보겠습니다.
네. 아우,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 넘어져가지고 문에 이렇게 박은 거예요. 그래서 코에 지금 멍이 들었어요. 보이세요? 시퍼게 이 멍이 점점 커져. 그저께 막았거든요, 밤에. 자, 제가 지금 기초랑 선크림까지는 바른 상태거든요. 파데부터 주시죠.
다행히 이게 밝은 컬러도 구매를 해가지고 요거 메이크업포에버 에이치디 스킨 파운데이션.
오, 네. 아, 이거 저도 좋아해요. 이거 진짜 좋아.
네, 요거 써주세요.
네.
흔들어서 써주시고요.
네.
퍼프는 요거 써주세요.
어, 이거 너무 좋아. 저도 이거 옛날에 진짜 몇 년 전에 시딩으로 한번 왔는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계속 빨아서 쓰고 빨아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스코도 이거 되게 좋다고 하길래 그치 그거 좋은 거 아는 사람 또 있구나 이러다가 <laughs> 이번에 제가 그냥 섀도우 사려고 에스쁘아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이걸 딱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스코한테 야! 팔아! 해서 둘이 다섯 개 쟁이고 세 개 쟁이고 이랬어요.
맞아, 나 다섯 개 샀어.
설명을 해주세요. 이게 어디가 좋죠?
요거는 되게 매트한데 얇게 발리면서도 커버력이 괜찮아요. 그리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서 저 이거 바르고 춤추고 해도 안 무너지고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음.
매트파거든요, 파워. 무조건 매끈하고 깔끔하고 광이 안 나요.
컬러가 그냥 내 피부 속이랑 똑같네.
다행이다.
어, 저는 저는 원래 N 그거 제일 밝은 건가 제일 밝은 거에서 두 번째인가 그거 말하는데 지금 완전 그냥 <laughs> 정말 그냥 똑같아.
나 너무 어두울까봐 걱정했는데. 언니 근데 되게 파데 막 바른다.
나 진짜 막 발라. 난 모든 화장을 진짜 막 해. 그래서 댓글에 진짜 퍽퍽하게.
그리고 이게 퍼프가 되게 단단한데 말랑해.
맞아. 그리고 이거 물 묻혀서 발라도 좋잖아.
맞아.
이 파데 진짜 좋아.
근데 새삼 좋지 않아? 다른 거 쓰다가 이거 다시 돌아오면은 새삼 너무 좋은 거야.
맞아.
요즘 또 날씨가 추워지니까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많이 나오는데 글로우 쓰다가 이거 쓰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또 뭔가 피부에 필터 먹인 것처럼 되게 커버가 잘 돼.
어. 그리고 제가 원래 좀 파운데이션이 좀 안 뜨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진짜 너무 착 붙었어.
음, 컨실러 필요하세요?
멍을 가릴 수 있는 컨실러도 돼요.
제가 세 개를 준비했어요.
아, 이것도 예의상 준비하신 거 같아요. <laughs> 응, 응.
아니에요. 멍 가리기에는 얘 스팟 부분이 진짜 좋아가지고 요거랑
응. 어, 가운데를 밝힐 파데 색깔 좀 어둡긴 하다.
레트레도 이 호고요.
네, 아씨, 레드레 이거 나한테 절대 안 돼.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와서까지 레드레 쓰기는 제가 민망하니까 오늘 제가 안 써본 블링글로우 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요?
닦아서 드세요.
네네.
예의상.
저는 신경 안 씁니다. 저는 떨어진 음식도 삼 초 안에만 주워 먹으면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떨어진 브러쉬는 다시 쓰면 여드름 나요.
<laughs> 그리고 첫 번째 제일 밝은 걸로
안 돼요. 아니 이게 크리미한데 은근히 잘 달라붙고 지속력도 좋고 나 이거 브러쉬도 되게 좋아해.
딱딱하네. 음. 그니까 나 지금 브러쉬가 어디 거예요?
이거 필리밀리. 요게 진짜 국소 부위 하기도 좋고 넓게 바르기도 좋고 되게 얇게 펴져.
음.
그리고 굳이 막 길들이지 않아도 얘가 안 갈라지고 잘 모아져 있어.
음. 근처에 올리브영 있죠?
오늘 드림 시켜드릴까요?
어, 네. 저희는 맨날 카톡에서 서로 오늘 어떤 화장품 출시된 거 아시죠? 이러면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서로 사러 가고 코덕 알림방이라고 이름 지어놓고 계속 뭐 출시됐다 아니면 이거 예쁘다 이러면 계속 공유해요.
맞아. 응.
그냥 거기서는 거의 화장품 얘기밖에 안 해요.
근데 파데는 되게 대충 바르는데 컨실러는 되게 섬세하게 바른다.
네, 맞아요.
또 섬세한 포인트가 다르네.
맞아요. 어, 이거 괜찮다.
샷 컨실러 진짜 요즘 많이 나오는데 제가 나는 제일 좋아.
맞아.
다크서클이랑 딱 커버할 것만 필요한 사람이 쓰기에 구성이 좋아.
약간 되게 쫀쫀해가지고 피부에 찹 하고 달라붙네요.
음. 파우더도 바르세요?
네, 전 파우더 꼭 합니다.
제가 비싸지만 진짜 진짜 좋아하는 파우더가 있어요.
네.
샬롯틸버리.
아, 네. 비싸죠.
네.
샬롯틸버리 플로리스 피니쉬 일 호.
이름은 몰라. 음.
브러쉬는 이거 메포 거죠? 네, 메포 거로 찍어서.
네, 메포. 그렇게 쓰면 너무 좋더라고. 유토리 잘 가려줘. 그리고 얘가 모공이 진짜 잘 가려줘. 와,
뭐야? 야, 일로 와봐. 야.
언니 되게 리액션이 너무 좋다.
오, 근데 진짜 좋아. 나, 나 써볼래, 지금.
맛있다.
오, 오? 뭐야? 나 오늘 이거 일 등.
봐봐, 여기는 이미 광이 없어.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이게 안 두꺼워. 저렇게 발리는 거에 비해서.
음. 여러분, 이거 쩔어요. 이 브러쉬가 닿는 모든 부위에 기름기가 싹 없어지는데 정말 그냥 뽀송뽀송하게 없어지면서 모공이 순삭돼서, 저는 모공이 되게 크거든요?
네. 그 유분이 되게 빨리 안 올라와.
그렇대요. 지속력도 좋대요.
음.
오, 이거 진짜 너무 꿀템이다.
하나 건졌어?
네.
다음, 소바로 눈썹을 채워주실 거예요.
네. 제가 지금 눈썹 끝을 완전 밀어놔가지고.
그거는 또 그릴 걸 그리면 되죠.
네. 맞아. 소바 옛날에 눈썹도 그리고 음영도 하고 여기저기 많이 썼던.
음, 맞아. 근데 난 소바를 눈두덩이에 쓰면은 좀 안 어울려. 따로 놀아서 딱 눈썹 채우기용으로 좀 잘 쓰고 있어.
음. 일단 채웠고요.
채워주셨나요?
가이드는 다른 걸로 따겠습니다.
네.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지만 진짜 저는 요거밖에 안 쓰기 때문에.
네. 여러분 이거 스코어랑 만든 거 아시죠?
음.
이거 진짜 희대의 역작. 저도 이거 쓰잖아요.
근데 저거밖에 안 써.
나도.
사 호까지 만들었을 때는 사 호가 최애였는데 육 호 만들고 나서는 육 호가 최애. 육 호 라이트 taupe 컬러고요.
아, 그럼 나는 오 호인가 보다. 이거보다 더.
어, 오 호가 더 노래. 오 호로 줄까?
맞아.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근데 소바가 조금 노래가지고 같이 쓰면 딱 컬러가 맞을 것 같아.
네.
너무 재밌다.
재밌다니까? 넘꿀템은 좀 시간 빨리 가.
응.
촬영하는 거 좀 부담도 없어 사실.
언니 지금 에스디 카드만 들고 왔잖아.
네, 맞습니다. 어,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에스디 카드만 있으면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요.
응.
우리 집이랑 달라. 저는 집에서 그 베란다에 있는 거 낑낑 꺼내가지고서는 거실에서 세팅 다 하고 세팅 한 번 한 다음에 뻗어가지고 한, 한 시간 자고 체력 충전을 한 다음에 촬영을 시작을 하거든요.
그게 싫어서 사무실을 구했지.
그치만 난 출근을 못하지. 나 이 브러쉬도 너무 좋아. 지금 눈썹 다듬고 있는데요. 너무 부드럽게 싹싹, 어, 싹싹 돼요.
그게 끝이 싹 모여 있어가지고.
여러분 올리브영 어플 키시고 보시면 됩니다.
쉐딩은 저의 힙팬템이고요.
오, 진짜, <laughs> 진짜 힙해냈어요.
그냥 코 쉐딩 그거에 빠르게 휙휙 할 수 있고 은근히 섬세하게 모양 잡기도 좋아.
네. 저는 일단 쉐딩이 나온 것 자체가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넘꿀템 가면은 나는 쉐딩 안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쉐딩을 왜 안 하죠?
내 말이 안 하더라니까?
그래? 좋겠다. 근데 그거 브러쉬 되게 빨리빨리 하기 좋지 않아? 넓은 음영은 그걸로 하고 작은 음영은 이걸로 해.
응. 그치, 나는 약간 조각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큰 거는 잘 안 가르쳐줘.
어, 어, 조각은 이걸로 해. 그 약간 내가 예전에 페리페라랑 만들었던 쉐딩 브러쉬랑 좀 비슷해서 요걸로 갈아탔어.
응. 어! 어, 아니, 나 안 그래도 지금 말하려는데 이게 그냥 일반 총알 브러쉬가 아니라 총알 브러쉬랑 그 약간 긴 훌렁훌렁한 브러쉬의 중간 같은 사이즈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딱 그 코 조각하기에 너무 좋아.
오, 그렇네요.
어모브 겁니다.
네, 어모브 거? 나 이 집에 있겠다.
음. 나는 이 단계로 쉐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걸로 넓게 조각하고 섬세하게 요걸로 턱 쉐딩은 요걸로 해주세요.
저는, 응. 네. 아, 그렇게 두 번 하시는구나. 생겼죠? 냉. 가까이. <laughs> 나는 쉐딩할 때마다 급발진 겁나해.
아, 그럼 베이스가 밀리는 거 아니야, 거의?
밑에 좀 밀리면 어때요?
그 다음에 릴리바이레드 애교살 펜슬인데 뒤에 쉐이드 컬러는 잘 안 써.
음. 네.
그 컨실러 부분으로만 애교살을 밝혀주는데 애교살 컨실러 펜슬들을 잘못 쓰면은 너무 애교살만 빡 느낌이 나는데 그건 또 안 어울려.
음. 음.
근데 얘가 되게 은은하게 밝혀줘.
어. 이거 엄청 유명템이어가지고 저도 사놓긴 했는데.
손에 힘 빼고 그려주세요.
오.
그럼 되게 자연스러워.
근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되게 스무스하게 발린다.
응. 그리고 자연스러워. 너무 그 컨실러 빡 이런 느낌 아니야.
그렇네. 끼는 거 없이.
응. 나도 이거 샵 갔더니 이나쌤이 이거 쓰시는데 너무 괜찮더라고.
오.
그래서 따라 썼어.
오. 아니 그리고 원래 이렇게 발라놓고 브러쉬로 했을 때 긁혀내지거나 주름에 끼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거 없어.
여기가 지금 한 거고 여기가 안 한 거거든요. 근데 좀 적당하게 살았죠.
응, 응.
스코스코 민스코님이 만드신 클리오 쉐이드 앤 섀도우 팔레트 일 호 섀도우 갤러리 이거 요게 데일리템이시라고 합니다. 아니 지금 스코 브러쉬 하나하나씩 저한테 <laughs> 이걸로 닦아서 닦아서
맞아. 내가 거의 신상 위주로만 쓰다 보니까 섀도우를 하나만 파는 게 진짜 거의 없는데 얘는 내가 쓰려고 만들어서 그런지 꽤 많이 파여 있어.
음.
응.
거기다가 컬러 자체가 진짜 데일리로 쓰기 딱 좋은 컬러 조합이어가지고 여기에 근데 만약에 애쉬빛 더 들어갔으면 나 진짜 흑빛 되는 건데 얘는 적당히.
응. 이거 처음에 만들 때 되게 탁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탁한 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음. 어 근데 나 지금 이거 하나만 발랐는데 뭔가 음영 그윽해졌어요.
마음에 들어?
음.
근데 나는 요 중간에 쉬머를 진짜 잘 써.
할까요?
가운데 쉬머 컬러로 톡 해서 눈두덩이 중간 정도까지만 진짜 얇게만 발라주시면 안 될까요?
얘를? 오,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딱 음.
응. 사실 그 쉬머를 내가 쓰려고 넣었어. 사람들이 좋아할지 모르겠고.
컬러도 차분하고 오, 예쁘다.
응, 응. 눈두덩이에 쓴 모든 색을 삼각존에 다.
이거 루리디아 거지.
응, 그거 좋아.
이 브러쉬가 좋은 게 뭐냐면 정말로 삼각존 일자로 빼기가 너무 좋아요.
맞아.
저는 아무리 이렇게 플랫한 브러쉬여도 이 눈 자체가 이렇게 돌출형이어가지고 원형으로 돼 있으니까 일자로 안 빼지거든요.
응.
근데 얘는 그게 되게 잘 되더라고요.
어, 언니 진짜 일자로 뺐네?
응. 나 원래 근데 일자로 진짜 안 빠지는 눈이야.
오.
이렇게 돼 있어서.
음. 아이라이너는 돌고 돌아 샤프소스.
이거 넘꿀템에 진짜 많이 진짜 좀 지금 와.
아니, 진짜 다른 거 쓰다가도 결국엔 얘로 돌아온다니까?
와, 여러분 아시죠? 넘꿀템에 이거 엄청 나온 거. 정작 나는 쓰지 않는데 넘꿀템 할 때마다 이거.
그래서 내가 맨날 클리오에 샤프소 심플, 제발 새로운 컬러, 애쉬빛 나는 거 제발 추가해주세요 라고 계속 요청하고 있어.
클리오 듣고 계세요? 이것 좀 제발 출시해주세요. 아, 저는 아시다시피 펜슬 안 쓰고 브러쉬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안 쓰는데 보통 넘꿀템 가면 죄다 이거 꺼내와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결국 얘로 돌아오고 얘가 제일 안 말라.
음,
이 와중에 결제했어.
뭐 샀어? 샬롯틸버리?
샬롯틸버리랑 메포 브러쉬.
근데 이걸 사람들이 자꾸 좋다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쓸 때마다 좋긴 해. 내가 맨날 클리오에 감탄하는 게 뭐냐면은 저희는 이제 화장품을 오랫동안 간직을 하고 있잖아요.
어.
옛날에 썼던 제품들을 다시 이제 써보면서 발색 안 되는 것도 이제 굳어서 안 나오는 것들을 싹싹 버리거든요.
응, 응.
근데 클리오 것들이 안 굳는다?
이게 안 굳어.
얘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진짜 안 굳어서 내가 아, 클리오가 확실히 좀 퀄리티가 짬바가 있구나 이 생각을 맨날 해요.
맞아. 응. 그니까. 저는 라인 블렌딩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팔레트에 일부러 블렌딩용 컬러를 두 개를 넣었어.
음, 그리고 라인 블렌딩 안 하는 날.
난 라인 블렌딩 안 하면은 진짜 화장 못하는 애 같아. 무쌍이어가지고 그 그윽함이 생명이야.
아, 무쌍이면 더 그렇겠다 진짜.
어, 어쩔 수 없어. 진짜 안 해도 되게 생기긴 했다.
어, 진짜, 난 진짜 라인 블렌딩이
근데 언니는 그냥 그렇게 깔끔하게 있는 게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
그 그래서 그런가 봐.
어.
나는 오히려 풀면은 뭔가 이렇게 스머징 되면 될수록 쌍꺼풀이 더 답답해지고 눈이 좀 어, 닫혀 있어.
그 쌍꺼풀 끝이 좀 좁잖아. 어, 어.
그래서 위에 그냥 안 번지게 또 하는 용도로.
네.
저도 이거 씁니다.
네.
이거 아시죠? 웨이크메이크 붓펜 브러쉬?
그것도 이 호 애쉬 브라운만 써요.
어. 얘는 진짜 다 좋은데 가끔 여기 새는 거 알지? 너도 새네. 이렇게 나와요.
나 저거 흐린 눈 하고 있었는데 언니 때문에 이제 보이겠다.
아, 진짜. 아, 진짜 난 이게 흐린 눈이 안 돼. 맨날 여기 묻어. 근데 너무 좋아.
아, 안 쓰시는 거예요? 네.
어, 예, 오늘 뭐 아이라인 그렸는데 두 번 그리나요?
애교살 이거 써줘.
튀티인가요?
네.
메이크업 해주시는 쌤이 이걸 항상 쓰셔가지고 제가 그때 너무 예뻐서 애교살 이렇게 찍어와가지고 바로 샀던 제품인데 항상 한 번쯤은 추천해야지 하면서 이상하게 영상 키면 백화점 브랜드 거 안 쓰게 된다?
응. 어, 맞아.
이거 무슨 브러쉬야? 필리, 이분 필리밀리에 지분 있으신가? <laughs> 튀티 너무 예뻐.
이게 그냥 볼 때는 핑크빛이 되게 튈 것 같은데 막상 썼을 때 그렇게 튀지 않아.
맞아. 나도 그래서 선생님이 쓴 거 보고 내가 알려달라 그랬을 때 이렇게 핑크인 제품 나오는 거 뭐, 라? 이랬거든요? 근데 하면은 약간 옐로우빛도 돌고 해가지고 어 너무 예뻐.
응,
진짜 주름 끼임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싹 매끈하게 발려요.
응.
튀튀는 하나쯤 살만하다. 품절 풀리면.
이거 맞아. 항상 품절이야.
응.
근데 나는 블러셔 튀튀는 조금 너무 과했어요.
블러셔 튀튀는 펄이 너무 많더라고.
너무 많아. 이건 안에는?
아, 근데 글리터 발라주실래요? 두 번째 글리터가 되게, 네.
이거요?
촬영할 때보다 핀 조명 떨어지는 화장실 이런 데 있지.
응.
백화점 조명 막 이런 데 가면은 되게 영롱해.
네. 딱.
이게 화면에선 그렇게까지 안 보이는데 밖에 나가면 되게 예뻐.
원래 화면에서 예뻐 보이는 글리터들은 사실 데일리로 쓰기엔 좀 과하단 말이에요.
맞아.
요런 게 그냥 햇빛 받았을 때 샤르르한 그런 느낌. 보이시나?
와, 진짜 부러워.
네?
그냥 살짝만 찝어도 컬링이 다 되네? 나 속눈썹 진짜 빡빡 찝어가지고 오 분 동안 컬링. 나 그래서 이번에 원정효 원장님이 내 속눈썹 컬링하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 저는 이걸 진짜 잘 쓰는데 언니 이거 쓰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나 이거 좋아해.
좋아해?
어.
볼륨감이 있으면서 나의 속눈썹의 힘을 감당할 수 있는 애가 많이 없어.
음. 얘 진짜 볼륨 컬링 최고야.
무거워서 볼륨감 있으면 잘 처지잖아.
어.
근데 얘는 안 처져.
속눈썹 존재가 없는 사람들 이거 하면은 진짜 한 몇 년 동안 이것만 발랐어.
최고 최고.
그러니까 보라색 이거는 시드니도 이거 좋아하잖아.
맞아. 아, 나 신니가 이거 써보라고 해서 써본 거야.
나도야. 나도 시드니가 나한테 써보라 해서 썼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몇 년 동안 이것만 써.
어, 맞아.
근데 나 요새는 또 페리페라로 다시 돌아갔거든?
응.
이거 그냥 없어서? 페리페라는 깔끔하게 발리는데 진짜 예뻐.
맞아. 면봉이 필요하신가요?
네.
그거 좀 세게 누르면 아파요.
요거. 응, 응, 요거.
미세 면봉. 마이크로 면봉.
큐잉이 영상에서 추천해서 바로 따랐어. <laughs> 아이라인 빼기 짱이에요, 이거 진짜.
맞아, 맞아.
이거 봐. 지금도 이렇게 아이라인 닦아내는 거 최고예요, 이거 봐. 헉?
두껍게 그려졌을 때 최고.
너무 깔끔해져. 보이세요, 여러분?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블랙.
음흠. 사실 지베르니 걸 더 잘 쓰는데 그거 굳어가지고 이걸로 지금 쓰고 있어.
음.
지베르니 그 스키니 마스카라가 easy washable. 그래서 눈두덩이 위쪽 속눈썹에 쓰면은 되게 잘 쳐져. 근데 언더에 쓰면은 걔가 잘 처지잖아.
아, 잘 쳐줘서 좋은 거죠.
어, 오히려 좋더라고.
맞아. 맞아.
뮤드를 쓰면서 지베르니를 칭찬하는.
그러니까 지금 말한 건 뮤드 설명이 아니라 지베르니 설명이었습니다, 여러분.
뮤드 요거는 속눈썹 뭐 얇고 한 사람들이 쓰기에 되게 좋더라고.
그리고 저는 애교살이 워낙 도톰하다 보니까 무조건 묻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얇아야지 좀 안 묻고 바를 수 있어서 이런 거 선호합니다.
치크는 요즘에 요거에 빠져있어.
너무 예뻐. 이거 이 치크도 진짜 다 예뻐요. 근데 나는 일 호.
홀리카홀리카.
얘는 칠 호 시에나 컬러.
음. 그리고 생각보다 들어있는 브러쉬의 질이 괜찮아.
어? 그래? 나 한 번도 이걸로 해볼 생각 안 했는데 오늘 이거 써봐야겠다.
어, 난 그걸로 발라, 그냥.
응. 블러셔 어떤 식으로 바를까요?
평소 바르는 대로. <laughs> 저는 블러셔를 이렇게도 바르고 저렇게도 바르고 하기 때문에.
정말 의견이 없네요. <laughs> 오, 예쁘다.
브러쉬 나쁘지 않지?
브러쉬, 오.
나쁘지 않아. 여기 들어있는 거 치고 그리고 저렇게 생긴 모양 치고 되게 괜찮아.
진짜? 맞아. 원래 이런 거 되게 개나조 브러쉬에서 키보드 털이로 쓰잖아요.
맞아.
근데 얘는 진짜 괜찮아.
괜찮아. 응. 다음 거 좀 무리수인데 언니가 이거 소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해볼래?
비교돼야죠. 어른인데. 얼굴로 다 비벼볼게요.
그 브러쉬로 바르셔야 돼요.
아, 네. <laughs> 글린트 베이크드 블러쉬 구 호 번트 시에나. 와, 나, 나, 나 이 색만 안 샀어.
이거를 살짝만 발라야 돼.
<laughs>
요 옆면에 살짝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음.
얘가 투명하게 발려서 그렇게 진하지 않아 생각보다.
그렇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근데 또 방심해서 세게 바르잖아? 그럼 또 빡 발려. <laughs> 언니 지금 방심했지?
말하는 순간 방심해서 세게 말. 아니 이 글린트가 나는 펄이 너무 많아서 원래 안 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예쁜 컬러들이 많길래 샀거든요?
응.
그게 예쁘더라고요. 어.
광이 그렇게 막 모공에 끼이는 광도 아니고 되게 결광이야.
어.
이렇게 두 개 블러셔를 요즘에 진짜 많이 쓰고 있어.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중요한 게 메포 파데에 샬롯틸버리 <laughs> 파우더로 눌렀을 때 이 광이 예쁘게 보여.
그래. 베이스를 해놔야 되는군요.
음, 베이스가 예뻐야 저게 예쁘더라고.
맞아. 그리고 이런 광들이 원래 조금 촉촉하게 해서 좀 물광 흐를 때 바르면 같이 지저분해 보이는데 좀 깔끔하게 매트로 눌러준 다음에 얘만 광이 딱 들어갔을 때가 짜세거든요.
맞아, 맞아. 음.
됐습니다.
네, 립 바를 거고요.
네. 지금 근데 전체적으로 컬러가 저한테 안 맞긴 해요. <laughs> 저한테 아무리 안 어울려도.
네, 제가 잘 쓰는 걸 드리면은 분명히 흑톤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겨내보세요.
음. 네, 실제로가 좀 더 더 이상해. <laughs> 어, 나도 이 톤이 그니까 딱 나 이 컬러만 잘 안 바르는 것 같아.
로지 모카 컬러고요.
<laughs> 스코어가 보범이라서 저랑 톤 똑같거든요? 근데 왜 이걸 어.
나는 봄웜 컬러를 좋아하지 않아.
이거 근데 이렇게 갈색 안 세잖아요.
네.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지워주세요.
어, 네.
<laughs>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언니한테 진짜 안 어울리게.
일부러 안 어울리게 챌린지 하는 거야, 지금?
다시 립스틱. 립 펜슬. 홀리카홀리카 누베이지.
어, 좋아요. 누베이지 좋지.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어.
사실 너무 두꺼워가지고 처음에 에?
나도 처음엔 응?
약간 립 펜슬이라기보다는 나는 베이스 립처럼 잘 써.
아, 누베이지는 특히 그런 것 같아. 이 컬러 자체가.
응. 저 예뻐.
근데 제형이 뭔가 착 안 붙지 않아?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거든? 그래서 아, 너무 두껍고 립 펜슬보다는 립스틱 느낌인데?
맞아.
약간 이랬거든요? 근데 잘 써져.
이게 그냥 베이스 립이다 생각하고 쓰면 괜찮아.
근데 나는 오버라이 컬러는 아예 립 라인용으로도 되게 잘 써.
응.
이렇게 립 펜슬 했고요.
기세로 이겨내봐.
맞아, 이번에 맥에서 나온 신상이죠?
네, 락드키스.
네, 락드키스.
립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저 가능할 것 같아. 네, 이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아. 어.
제가 스우파 방청을 그걸 바르고 갔는데 한 여섯 시간 동안 떠들고 지치고 막 소리 지르고 했는데도 안 지워졌더라.
음. 어, 너무 예뻐. 지금 이 누베이지랑 진짜 조합 괜찮다.
그치? 그 컬러 예쁘지?
당연히 저한테 착붙 컬러는 아닌데 입술만 보세요. 여러분, 입술만 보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딱 텍스처 자체가 지속력 진짜 길겠다 싶은 텍스처예요. 사용감 자체가. 그 페인트 립을 립스틱으로 만든 듯한 그런 느낌? 아워글래스.
헤이즈입니다.
네, 헤이즈 컬러.
살짝만 발라주세요. 너무 빨갛지 않게.
네.
디스코 하면 아워글라스지.
사랑해, 사랑해.
아워글래스네. 음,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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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뻐.
근데 진짜 헤이즈만 엄청 많이 썼어.
진짜 예뻐. 나도 헤이즈는 이렇게 딱 베이스 발라놓고 가운데에만 살짝 발라서 이렇게 촉촉한 느낌만 주고 이런 게 너무 예뻐요.
맞아. 너무 예뻐. 디올 하이라이터고요. 유니버셜. 유니버셜이 좀 하이라이터 빡 느낌이 나.
음.
되게 입자가 더 고와. 저는 이렇게 세 개 다 썼거든요. 이, 이, 일 정도 비율.
<laughs> 두 개랑 예쁘지 그거? 그게 진짜 펄감이 잘 보이고 하이라이터가 지속력 떨어지는 거 되게 많은데 되게 오래가. 눈 앞머리도 발라주시겠어요? 눈 앞머리는 다른 브러쉬로.
네. 아니 코가 빡 살았어요 지금. 오, 예쁘다.
좋아요, 좋아요. 언니 얼굴 지금 되게 어둡다.
응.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darkening이 있나봐. <laughs> 갈수록 홍익인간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엄청 어두워지고 있어.
아, 다 어디다 버렸을까? 나 집에 가져갔나 봐, 잘 써가지고. 패스하죠 뭐.
어, 네. 그럼 끝난 건가요? 다 했대요 여러분.
더 하고 싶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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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빨리 끝나면 좋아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뭔가 코덕이라고 하면은 갑자기 벅차올라가지고 이것저것 다 꺼내와가지고 저는 보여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심플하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도 빨리 집에 가고 싶기 때문에.
맞아요. 아니 그리고 얘가 저랑 컬러 쓰는 게 진짜 달라요. 그래서 지금도 저 평소랑 완전 다른 느낌이죠. 죽어도 안 쓰는 컬러들.
그럴 것 같아.
어, 저를 흑빛으로 만드는 컬러들.
근데 좀 낯설다.
개나 썰들.
아, 근데 나쁘진 않아. 괜찮지 않아? 약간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좀 외국 언니 같아.
응. 어, 약간 교포 느낌, 그지?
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나 근데 교포 느낌 화장을 되게 좋아하거든.
응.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오늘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방금 오늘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 첫 번째 얘. 미쳤어. 바로 가서 살 거예요.
이거 세트야, 세트.
진짜 뷰르가즘 느껴졌어요.
응.
그리고 요 두 개, 코 조각하는 요게 사이즈가 딱 좋고, 그리고 이 컨실러 브러쉬. 그 다음에 저는 이거는 나도 추천해서 이 블러셔 라인 자체가 되게 다 컬러들도 예쁘게 나오고 텍스처도 너무 좋아요.
맞아.
아니 오늘 좀 제품들은 다 좋은데 컬러가 나랑 너무 안 어울리니까 <laughs> 제품들이 약간 억울할 것 같은 여러분 제품은 좋습니다. 지금 소화 못하는 저의 피부톤 탓이에요. 스코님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요거 넘꿀템 찍자고 몇 년 동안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언니랑 만나자, 집에 놀러와라, 아웅다웅이 보러 와라 몇 년째 얘기했는데 드디어 이뤄냈고요.
진짜. 맞아.
이렇게 언니가 평소에 안 쓰는 컬러감들로 바르게 만들어서 좀 뿌듯합니다.
끝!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기대 많이 해주셨던 스코스코 민스코 넘꿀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뭐 스코 거 <laughs> 어차피 한 톨단이 교집합도 아니고 안에 들어오는
어차피 구독자가 많이 겹칠 것 같아.
어, 네, 많이 가주시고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만나요. 끝!
끝!